범죄 피해자와 그 가족에게 큰 상처를 남기는 살인, 강도, 방화, 폭력, 성폭력 등의 강력 범죄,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, 우울증, 불안장애 등 정신적 후유증부터 신체적, 사회 경제적 후유증까지 피해자와 그 가족, 지역사회 전체에 심각한 영향을 주며 혼자 이 모든 것을 회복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완전한 회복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, 주변 사람들의 장기적, 적극적, 한결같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. 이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심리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원스톱 서비스 기관 스마일센터는 강력범죄 피해자 및 가족들의 심리적 트라우마 회복을 위해 사례관리부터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트라우마 치료 정신건강 전문가 그룹이 범죄 피해자들의 심리적 상태를 파악하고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한 심리평가 및 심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심리 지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적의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수사 및 재판 진행, 법적 처리에 관한 법률 지원 서비스와 재산 손실, 학업 중단, 주거지 이전 등 지원이 필요한 경우 유관기관 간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사회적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거주지가 소실되거나 범죄 피해 장소가 되어 현장 정리가 필요하거나 피해 장소인 거주지에서 벗어나 안정을 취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일 개월 이내 단기 임시 거주지인 생활관 입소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. 범죄 피해자 및 그 가족들이 적절한 시기에 충분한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회복지사들이 첫 방문에서부터 최종 종결까지 모니터링하며 사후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피해자 자조 모임 등을 통해 다양한 문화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범죄 피해로부터 회복하는 길. 다시 웃기 위한 길. 스마일센터에서 함께합니다.